저의 마음에는 이제 갓 태어난 아기 같은 백만 제자 교회를 위한 기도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기도합니다. 거실에서 화장실 갈 때도 기도하고 또 양치질 할 때도 기도하고. 근데 그러다가 넌 왜 네 교회만 위해 기도하냐. 그래서 의도적으로 네이버에 경기도 광주 교회를 친 다음에 하나하나 기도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작은 교회들 있잖아요. 하나님, 저 교회를 붙들어 주세요. 성령의 임재가 저 교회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 목사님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생각만 하면 너무 화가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자친구 생각만 하면 너무 화가 나고 증오스럽습니다. 제가 꼭 얘기합니다. 헤어졌어? 그러면 적어도 육 개월 동안 <laughs> 헤어진 남자친구를 위해 기도해. 그게 너를 살리는 길이야. 그 상처가 아문다니까요. 어떤 분이 교회에 상처를 받고 떠났잖아요. 내가 아파서 나왔든 어찌됐든 그 교회를 위해서 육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군대에 갔습니다. 그 청년이 평상시에 부모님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목사님이셨습니다. 목사님과 아들이 사이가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는 왜 목회를 하시면서 나를 항상 힘들게 할까? 그리고 아버지의 이런 이런 모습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서 아버지랑 잘 대화도 안 했대요. 아버지는 안타깝지만 한번 문이 닫힌 아들과 대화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가 군대에 가는 거죠. 이제 군대 면회를 가서 아들을 불러서 아주 맛있는 통닭, 치킨, 피자 뭐 이런 거 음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선임 후임들, 동기들 몇 명 같이 왔어요. 아버지는 관계가 서먹서먹한 거예요. 어색하고. 그리고 통닭을 먹기 전에 기도를 하고 먹어야 되잖아요. 또 목사님이니까. 그래서 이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근데 기도를 딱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아들에 대한 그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일어나고, 하, 내가 목회를 하느라고 우리 아들을 신경을 못 썼구나. 내가 목회자로서 내 가정에서 본을 보이지 못했구나. 그런 마음과 함께 아들을 <laughs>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한참 하고 났는데 사십 분이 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있던 동기나 사람들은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아들이 그 아버지의 기도에 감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다시 아버지를 신뢰하고 나도 아버지를 따라서 목회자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뭘 느꼈냐면, 아, 기도해줘야겠다. 중보기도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항상 보면요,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계셨어요.
사무엘, 어떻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날 때부터 한나를 통해서, 한나를 기도하게 만들기 위해서 브닌나를 보내서 그를 격동하게 하셔가지고 엄청난 기도가 쌓은 다음에 사무엘이 나와요. 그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깜깜했던 사사기 역사를 끝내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 어거스틴 아시죠? 바울 다음으로 위대한 신학자 성 어거스틴. 바울 신학을 잘 정립한 사람이 성 어거스틴이거든요. 그 어거스틴도요, 엄청 방황했어요. 하나님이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 철학도 공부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또 어떤 여자랑 동거하면서 방탕하게 살았어요. 그랬는데 그의 어머니 누구요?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그렇게 그를 위해 많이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임해요. 그래서 그냥 우연하게 유명한 설교자였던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듣다가 갑자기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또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이야기를 듣다가 성경책을 집어들어라, 집어들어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바울 다음으로 가장 위대한 신학자로 불려진 줄 믿습니다. 요한 웨슬리의 어머니도 마찬가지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 받았던 사람들 중에 그렇게 중보기도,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그 자녀들이 어떻게 잘 되는지 너무너무 볼 수가 있어요. 중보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중보기도하기 원하시는데 엄청난 큰 스케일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나의 가족뿐만 아니라 교회, 나라, 민족, 세계를 향해서 부르짖기를 원하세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최초의 중보 기도자였어요. 여러분, 이십 장에 보면 그를 선지자라 그러거든요. 선지자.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그 아비멜렉의 태가 닫혔는데 기도하니까 태의 문이 열리잖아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중보 기도자로 만들어 가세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몇 살 때 부름을 받았냐면요, 칠십오 살 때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았어요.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넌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땅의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겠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내가 너희 자손을 창대하게 만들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현실은 뭐예요? 자녀가 한 명도 없어요. 자녀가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나서 구십구 살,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면서 십칠 장에 그가 너무 절망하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되 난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요, 하나님이 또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내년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성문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오는데 아브라함은 직감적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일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그를 아주 잘 대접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천사들이 진짜 얘기를 해줘요. 내년 내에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드디어. 그리고 또 하나 뭘 얘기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이 너에게 그렇게 원했던 그 아들 주겠다 라고 하는 건 이해가 돼요. 무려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렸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본문을 보면서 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했을까요? 본문의 맥락을 생각해 보면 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미리 아브라함에게 말했을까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냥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왜 아브라함에게 말했을까? 왜 말했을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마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떤 취급하냐면 친구처럼 여겨요. 친구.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보니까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여기세요? 친구같이 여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보니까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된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길 원하는 줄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갖게 할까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왜 이 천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의 소식을 알게 했을까? 그건 뭐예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뭐 하게 하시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아멘? 중보기도 하게 하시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말을 해요. 소돔과 고모라가 죄악이 너무 심히 커서 그 성을 멸하려고 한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브라함아, 이걸 위해 기도해라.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아, 하나님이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관계를 잘하는 사람은요, 상대의 마음을 알아요. 시골에 계신 <laughs> 어머니가 서울에 있는 아들에게 김치 좀 가져가라. 이거 무슨 말이에요? 아들아 보고 싶다 이거 아닙니까? 아들이 보고 싶은데 그냥 보고 싶은데 오라 그러면 안 오니까 김치 좀 가져가라. 또는 와서 이것 좀 해줘라. 이게 사실은 자식을 보고 싶어서 하는 마음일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한 거는 아브라함이 뭐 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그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거다, 이제 심판할 거다 말을 듣고 안 됐네. 안 됐어. 아, 맞아. 그 성 정말 타락했지 하면서 이렇게 비판하고 비난했습니까? 안 그랬어요. 아브라함은요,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악한지 그의 조카 롯이 있었기 때문에 대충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뭐해요? 중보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발 부탁인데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소돔과 고모라가 악할지라도 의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의인을 함께 멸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과 협상을 합니다. 협상. 오십 명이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그래, 내가 오십 명 있어서 멸하지 않겠다. 그럼 사십오 명은요? 사십 명은요? 아, 내가 감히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죄송합니다. 삼십 명은, 이십 명은, 십 명은요? 내려가잖아요. 아브라함이 간절하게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시작하실 때 먼저 뭐 하게 하십니까? 기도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그래요. 여러분 잘 보세요. 내가 A라고 하는 사람을 구원하고 싶어요. 그럼 먼저 뭐 하는 줄 아세요? A라는 사람을 하나님의 때에 구원하고 싶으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날 구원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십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그를 위해 기도할 사람을 세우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짜예요. 먼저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셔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볼 때 그 기도의 때가 되면 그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하세요. 항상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려면 그래서 하나님 뭐가 필요해요? 기도할 사람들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뜻을 돌이키거나 마치 하나님의 역사를 지연되는 것처럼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게 중보기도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놀라운 섭리와 계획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십니까? 항상 중보 기도자를 먼저 세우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를 보잖아요. 부흥과 회복의 기적의 역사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납니다. 천구백사 년에 웨일즈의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엄청난 부흥이 일어났거든요. 그때 왜 그 부흥이 일어났을까? 많은 학자들이 연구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목회자, 에반 로버츠라는 한 사람이 매일 새벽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나님 나를 깨트려 주옵소서. 이 웨일즈가 이게 타락했는데 다시 부흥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더니 웨일즈의 대부흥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평양 대부흥운동 어떻게 일어난 줄 아십니까? 처음에 선교사들이 와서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대화도 안 통하고 사람들이 유교 사상에 껴들어가지고 복음을 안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특별히 여선교사 화이트와 맥컬리의 기도 모임이 있었어요. 야, 정말 우리 힘으로 안 된다. 한번 기도해보자. 그 기도 모임으로 인해서 그해 원산에 사경회가 열렸어요. 그때 하디 선교사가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부흥운동이 시작했고, 그게 나중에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의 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쯤에 팔백만, 거의 천만 가까운 사람들이 믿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개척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전에 한번 교회 개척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저는 원래 꿈이 개척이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실망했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더 기도했어요. 하나님 더 기도합니다. 더 기도합니다. 그런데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개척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제가 삼월에 이제 개척을 했는데 개척을 하고 오면서 느끼는 거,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기도를 해주시고 후원을 하시면서 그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굉장히 많이 경험합니다. 진짜예요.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잖아요. 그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왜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했어요? 기도하라고, 중보기도하라고 들려주신 줄 믿습니다. 만약 한국교회가 타락했다, 한국교회가 어렵다라는 뉴스가 들어와요. 또는 어떤 목회자가 성적으로 타락했다라는 뉴스를 딱 봤어요. 그러면 우리 반응이 어떻죠? 첫 번째 인간의 타락한 본성적 반응은 혀를 쯧쯧하면서 아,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다 타락했어. 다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같이 비난하고 끝나죠. 그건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떡합니까? 그냥 혀 한번 차는 게 아니라 아, 한국교회를 위해서 더 기도하라는구나. 기도 제목으로 바꾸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문제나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기도하고 있느냐를 봐야 되는 거예요. 신문을 보니까 북한의 심각한 위기가 나와요. 김정은에 대해서 비난하고 원망할 수도 있어요. 저도 존중합니다. 근데 그것만 끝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우리는. 반드시 내가 눈으로 본 거, 귀로 들은 거를 중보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신 거예요. 최근에 한 달 전만 해도 더웠잖아요. 날씨가 폭염으로 굉장히 힘들어했다. 그럼 어때요? 이런 폭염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독거노인들, 저소득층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줄 믿습니다. 청년들이 아, 요즘 취업이 너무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러면 또 라떼 시전하지 마시고 아, 내가 라, 옛날엔 말이야. 어, 그러면서 하면요, 청년들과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청년들이 진짜 힘들겠구나, 어렵겠구나 라고 하면서 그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청년들과 대화가 돼요. 아멘? 누군가 우연하게 대화를 하다가 어떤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음성인 줄 믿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저희 교회에서 한 집사님이 얘기해서 기도하고 있는 전도 대상자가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피구를 하다가 쓰러졌다는 거예요. 다른 교회 다니거든요. 근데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그 이야기를 뭐 했기 때문에? 들었잖아요. 들었으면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냥 안 됐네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요.
하루하루 살면서 눈으로 본 거, 귀로 들은 거, 감정으로 느낀 거 기도 제목으로 연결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교만해져요. 아유, 한국교회가 다 썩었고 얘는 다 나쁘고 다 안 되고. 그러면 하나님 마음이 아닌 거예요. 바리새인들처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이야기가 전달된 건요, 뭐 하라고 주신 거예요? 기도하라고 전해주신 줄 믿습니다. 나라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인데 나라를 생각하고 사랑하고 걱정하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제 주위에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러면 누가 대통령이 어떻다, 뭐 어디 당대표가 어떻다 막 계속 얘기해요. 아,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분이 진짜 기도할까? 이분이 정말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비판할 자격이 없어요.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금 내 딸이 결혼 때문에 급해. 하, 우리 딸이 더 늦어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래서 내 딸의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 뭔지 아세요? 그보다 더 급한 골드미스들이 있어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람이요. 아브람 마음속에 가장 간절한 건 뭐예요? 아들 주세요 아닙니까? 아들 한 명 주세요. 이십오 년 동안 그렇게 기도했는데 아들을 안 주시면서 아브람은 지금 아들 달라는 기도를 그렇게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안타까워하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어요. 저의 마음에는 이제 갓 태어난 아기 같은 백만 제자 교회를 위한 기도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기도합니다. 틈만 나면 여기에서 거실에서 화장실 갈 때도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양치질 할 때도 기도하고, 목욕할 때도 계속 기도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항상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 주세요. 왜야? 넌 왜 네 교회만 위해 기도하냐? 그래서 꼭 기도하다가 의도적으로 다른 교회를 위해 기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네이버에 경기도 광주 교회를 친 다음에 하나하나 기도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작은 교회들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저 교회를 붙들어 주세요. 성령의 임재가 저 교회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 허름한 건물에도 누군가가 목회자가 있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말씀드렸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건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다른 이웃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내 이웃을 위해서 나 이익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내가 신비한 방법으로 너의 그 필요, 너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내가 첫 번째로 권하는 게 뭐냐면 바울이 자기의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요구했던 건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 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나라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당시 나라의 지도자가 누구였는 줄 아세요? 사이코, 네로 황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여가지고요, 그리스도인을요 기름으로 가로등으로 삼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네로 황제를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을 바꾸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목회자를 됐을까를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목회자가 되기까지 분명히 저를 가이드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중에 몇 가지 기억나는 게 있거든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어떤 큰 집회를 갔어요. 수만 명이 모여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큰 집회 같은 데 가면 강사 목사님이 손을 들고 헌신을 시켜요. 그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한참 얘기하시고 매일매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할 사람을 손을 들라는 거예요. 제가 그때 손을 들었습니다. 그때 감정이 충만해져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 강사 목사님이 당신은 지금 하나님 앞에 약속했습니다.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북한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지켜야지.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정말로 내 기도 못하고 가족 기도는 못하더라도 항상 일 분이라도 북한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잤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중학교 때 정말 자기밖에 모를 때 그냥 북한을 위해 기도했던 그 마음들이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셨겠구나. 그리고 내 믿음을 단련시키시고 나의 영적인 스케일을 크게 하시는데 하나님 날 사용하셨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북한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도 가정예배 항상 수요일날 드려요. 수요일날 저녁에 가정예배를 저희 가족들과 드리면은 마지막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항상 북한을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하고 있으면 기도하라고 하거든요. 우리나라 유명한 대통령님께서 다섯 시만 되면 엄마가 깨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옆집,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중보기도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간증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될까요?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보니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이거는요, 모든 사람이 반드시 순종해야 될 명령이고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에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상처 줬던 사람이 있어요. 생각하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왜 그런 줄 아세요? 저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너무 최고의 선물이에요. 이슬람처럼 너희를 박해하거나 너희를 싫어하면 너도 함께 싫어해라. 그러면 우리 안에 미움과 증오로 죽었을 거예요. 마음의 독이 뭔 줄 아세요? 내 마음속에 있는 원수, 증오, 이게 마음의 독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잖아요. 그 마음의 미움이 조금씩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마음의 독이 해독이 돼요. 해독이 돼요. 내 안에 원수가 있으면요, 결국 죽는 사람은 그 원수가 아니라 누가 죽어요?
자기 자신이 죽어요. 심령의 근심은 뼈를 삭게 하느니라. 내 안에 있는 미움은요, 자기 자신을 죽인다니까요. 저는 청년부 사역을 오래 했어요. 아, 목사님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생각만 하면 너무 화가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자친구 생각만 하면 너무 화가 나고 증오스럽습니다. 제가 꼭 얘기합니다. 헤어졌어? 그러면 적어도 육 개월 동안 헤어진 남자친구를 위해 기도해. 헤어진 여자친구를 위해 기도해라. 그게 너를 살리는 길이야. 그 상처가 아문다니까요. 내가 어떤 분이 교회에 상처를 받고 떠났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해요. 우리 백만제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내가 아파서 나왔던 어찌됐든 그 교회를 위해서 뭐 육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러면 아브람은 또 어떻게 기도했는지 볼까요? 이십이 절 보니까 아브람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라고 돼 있어요. 아브람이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이것도 좀 특이해요. 보통은 아브람이 어떻게 기도하냐면 십칠 장 삼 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십팔 장 삼 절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보통 아브람이 엎드려서 기도하거든요. 근데 중보 기도하는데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하는데 서서 기도했대요. 서서. 그리고 나서 아브람이 하나님과 뭐예요? 협상을 하잖아요. 하나님 오십 명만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 멸하지 말해주세요. 어? 사십오 명, 사십, 삼십, 이십 명, 십 점, 열 명 하나님을 설득한다니까요. 여러분이 회사의 직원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사장님이 안 돼! 근데 이런 거를 여섯 번이나 설득할 수 있어요? 그런 용기가 있습니까? 담대함이 있습니까? 사장님은요, 그런 직원이 있으면 사실은 굉장히 좋은 직원이죠. 굉장히 충성스러운 직원 아닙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하늘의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 담대하게 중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에게 진짜 응답되지 않았던 아들, 아들 주세요, 아들 주세요. 이거 가지고 아브라함은 안 했어요. 근데 소돔과 고모라 멸망을 위해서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 간절함, 이 간절함. 아브라함은 왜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걸 원하지 않았을까? 그의 조카 롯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의 조카 롯이요, 아브라함의 아들 같았잖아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요, 그 전에 내가 너를 통해서 의와 공도가 행해지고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간절하게, 간절하니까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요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심을 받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룩고 새로운 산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누구의 중보자 없이 예수 그리스도 피를 의지하여 누구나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담대함이 필요하다니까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어? 하나님, 우리 부모님 살려주세요. 어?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 왜 안 살려줍니까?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께 요구해야 돼요. 모세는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려면 나를 생명책에 지워주세요. 그렇게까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전에 한 올림픽을 봤는데요. 한 레슬링 선수가 분명 득점을 해서 역전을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사 점을 받아야 되는데 딱 보니까 이 점밖에 나오지 않은 거예요. 삼 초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게 뭐냐면 그 우리나라 코치와 감독이 항의를 하다가 안 되니까 그 심판들 앞에서 무릎을 꿇어요. 눈물로 다시 한번 보고 판정을 제대로 해달라. 나중에 기사를 제가 보니까 아, 이게 너무 천박한 행동이었다, 이런 댓글들이 주로 달렸는데요. 근데 정말 이분들이 어떻게 열심히 했는지 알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간절했으면 심사위원들 앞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요청했을까요? 우리 안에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그 간절함에서 뭐가 나옵니까? 담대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모든 사람이 진리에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우리 자녀, 이 민족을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담대한 기도를 외면하지 않아요. 아, 네가 좀 건방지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데요. 네가 내 마음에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구나. 도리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제 딸이 세 명이 있거든요. 첫째, 둘째, 셋째. 다 이쁘죠? 근데 지금 보면 누가 제일 귀여울까요? 셋째가 제일 귀엽잖아요. 셋째가 아직 귀여울 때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제가 항상 자기 전에 성경 이야기 들려주고 기도하고 찬양을 꼭 하고 자요. 근데 제가 집에 있을 때도 항상 설교 준비를 하거나 사역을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밤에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고 있거나 그러면 아빠랑 자고 싶어서 아빠 같이 자자 자자 하다가 저희 첫째 딸과 둘째 딸은 아빠가 일하고 있으면 그냥 포기해요. 포기하고 갑니다. 근데 셋째 딸, 막내 딸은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제가 설교 준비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아빠 나랑 자자, 나랑 자자 그러면서 애교를 계속 부려요. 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설교 준비를 해야 되지만 또 서율이 애교를 더 보고 싶어요. 제가 약간 줄다리기를 하면서 내가 좀 더 이거 해야 돼 그러면요, 애가 더 애교를 부려요. 그럼 나중에는 고양이처럼 무릎에 앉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보고만 있는데요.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야, 그냥 가. 그럴까요? 아니면 제가 결국 서율이한테 질까요? 져요. 지고 아예 알았어. 그 다음에 가서 애들 재우고 다시 와서 설교 준비하고 그렇거든요. 그때 제가 이런 마음을 느꼈어요. 끝까지 집요하게 아빠 나랑 자자. 그렇게 하니까요, 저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나도 사실은 딸들이랑 자고 싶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중보 기도할 때 가장 큰 열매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 성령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기도하세요. 성도를 위해 기도하세요. 나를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하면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어요. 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다 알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간절히 중보기도를 했어요. 근데 소돔과 고모라 멸망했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실패한 걸까요? 아니에요. 잘 아시다시피 그 다음 십구 장 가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셔요. 특별하게 특공대를 <laughs> 보내셔가지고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딱 롯의 가족만 딱 구원하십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내 조카 롯만 구원해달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사실 아브라함의 첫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말아주세요였고, 두 번째 원했던 거는 그러면 내 조카 롯이라도 구해주세요였거든요. 근데 두 번째는 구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그 조카 롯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장에 보면 특공대를 보내셔가지고 구원해내잖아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 뭐냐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넘치게 하실 이예요. 내가 분명히 기도를 안 했는데 응답되는 거 있죠? 왜 그런 줄 아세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요, 나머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도와시리라. 아멘. 중보기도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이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